드림이x50 울트라로 찍은 역대급 비빔면 파티. 팔도 비빔면과 오뚜기면을 듬뿍 준비했으니 기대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상큼함이 톡톡 팔도비빔면 컵 열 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시원하고 매콤한 비빔면의 맛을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수 있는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상큼한 팔도비빔면 컵 여덟 개 묶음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육 퍼센트 할인으로 구천백육십 원에 즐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시원하고 매콤한 오뚜기 메밀비빔면 서른두 개 삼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푸짐하게 즐기세요. 팔도 비빔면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맛 만 육천오백구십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오뚜기 메밀비빔면 서른두 개 묶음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팔도비빔면 못지않은 맛으로 입맛을 돋우고 삼십육 퍼센트 할인으로 부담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입맛 돋우는 팔도비빔면 서른두 개 묶음을 이만 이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온 가족이 푸짐하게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기회.